아, 저는 집안에 화초를 많이 키우는데요. 어떤 사람은 싱싱했던 화초도 자기가 키우면 죽어버린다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죽어가는 화초도 어, 물만 주고 잘 살려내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. 이것은 어떤 이치에 의한 건지 궁금합니다.
자, <clears throat> 여기 계신 분들 아마 집안에 화분이 한두 개는 다 있을 겁니다. 음, 근데 어떤 집은 물을 잘 주어도 잘 죽고 신경 별로 안 써도 잘 크고 이런 집이 있죠. 그 원리를 제가 풀어드릴게요. 그 원리도 어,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아, 첫째는 그 키우는 사람 에너지가, 에너지가 아, 운명적으로 아주 편중된 에너지를 가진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사주팔자에 금기운이 강하든 불기운이 강하든 토기운이 강하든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쳐서 강한 에너지를 가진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 강한 에너지에 의해서 목기운이 극을 받으면 그 화초가 힘을 못 쓰고 시들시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, 그런 이유가 있고, 두 번째는 어, 그 화초를 키우는 분이 성격이 아주 모가 나거나 냉정하거나 차갑거나 어, 아니면 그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많거나 어, 원망하는 마음이 많거나 이런 분들이 화초를 또 키우면 그 기운이 화초한테 영향을 주어서 잘 죽습니다. 이게 이제 두 번째 이유예요. 그리고 어, 세 번째 이유는 이, 이 얘기 들으면 <laughs> 조금 놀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, 예, 세 번째 이유는 어, 그 체질적으로, 체질적으로 우리가 금체질이 있고 토체질도 있고 사상 팔체질이라는 거 들어보셨죠? 어, 팔체질. 그러니까 목화토 금수가 있는데 목, 화, 토, 어, 금, 수가 있는데 에, 이걸로 팔체질로 나눈 그 기운이 있습니다.
이 금체질을 가진 분, 이, 또 어, 에너지가 어, 그 금체질이 굳이 아니라도 어, 강한 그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강한 기운을 가진 분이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첫째는 체질적으로도 금체질인 경우가 어, 목을 극하기 때문에 에, 그, 어, 잘 화초가 안 사는 경우가 있고, 또 관상학적으로도 강한 에너지를 가진 분, 그런 분들이 이렇게 화초를 키우면 화초가 시들시들하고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그런 원리, 이 세 가지 원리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, 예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, 공기라든가 환경 조건이 안 좋아서 죽는 건 말할 필요 없는 거죠. 그건 뭐 당연한 얘기니까. 근데 일단은 그 키우는 사람의 이 세 가지 특성에 의해서 어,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걸 그러면 바꿀 수 없느냐? 그렇지 않아요. 내가 마음을 아주 화초를 사랑하고 기쁜 마음, 그리고 누구도 탓하지 않는 마음, 자비로운 마음으로 내가 마음을 바꾸어서 계속 마음 공부를 하고 긍정 마인드를 갖게 되면 이 기운이 바뀝니다. 그러니까 내가 화초를 진심으로 사랑하면서 애착을 갖고 내 마인드도 긍정으로 갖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모든 에너지를 내가 긍정적으로 바꾸게 되면 바뀝니다. 이게 계속 변하지 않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어, 이것은 내가 마인드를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. 그럼 하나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건, 그럼 내가 키우면 화초가 죽으니까 나는 나쁜 사람이냐? 이건 아니에요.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, 말씀드린 대로 체질이 금체질이거나 강한 체질이거나 또 사주가 편중돼 있거나 또 내가 차가운 기운을 가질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라는 얘기지, 이건 사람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. 어. 그래서 어, 요 기운은 내 마인드를 좀 바꿔서 어, 긍정적으로 노력하면 좀 바뀔 수 있다. 그리고 또 하나 어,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건, 화초를 키우다가 시들시들하고 죽는다고 해서 슬퍼할 거 없습니다. 왜 슬퍼할 게 없느냐? 화초가 죽더라도 키워야 돼요. 화초가 내 탁한 기운을 흡수하고 가는 겁니다.
나의 탁한 기운을 흡수해주고 가는 거기 때문에 화초가 죽는다 해서 그걸 슬퍼하거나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. 우리가 가정에서 개를 키우든 고양이를 키우든 동물을 키우다가 잘못돼서 갔어요. 이 또한 그 집 주인의 탁한 기운을 동물이 흡수해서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간다고 해서 그걸 부정적으로 보거나 슬퍼할 일은 아니다. 그래서 옛날 시골에서 동물이 이유 없이 죽을 때는 그 집안에 지금 흉사가 올 건데 동물이 대신하고 있는 겁니다. 어? 그렇기 때문에 그걸 굳이 나쁘다 할 필요가 없다. 그래서 화초가 자꾸 죽을 때도 내 기운이 탁해져서 대신 저 희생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기 때문에 그 화초가 죽는다 해서 나는 키우면 안 돼 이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이해가 되시죠?
네.